오늘 6일부터 마포구민을 대상으로 2025년 마포 효도학교 4기 수강생 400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. 마포 효도학교는 사회 전반의 효 문화를 확산하고 세대 간의 건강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마포구만의 교육과정인데요. 각 분야 전문가들의 깊이 있는 강의는 가족관계와 효문화, 노년 건강에 대해 많은 구민의 큰 호응을 얻고 있어요. 교육은 9월 6일부터 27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 마포구 평생학습센터에서 총 4회에 걸쳐 진행되는데요. 9월 6일 개강식에는 서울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윤대영 교수가 내 마음 먼저 안아주어야 가족의 마음도 안아줄 수 있어요를 주제로 심리 정신건강 특강을 펼칠 예정이에요. 이어 13일에는 상속 전문 양소영 변호사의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상속의 기술, 20일에는 장동선 박사의 행복은 왜 안에 행복을 찾아서, 마지막인 27일에는 정성근 교수의 내 몸, 내 삶, 내 노년, 건강 노화의 시작 특강이 준비돼 있어요. 참여를 희망하는 분들은 마포구 평생학습 포털에서 신청할 수 있고요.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서둘러 신청해주세요.